우선 이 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 책은 그 context 보시면 열다섯 개로 되어 있어요. Time fifteen으로 되어 있거든요. 열다섯 강으로 되어 있는데 두 달 과정을 했을 때는 일주일에 두 챕터씩 해서 짝짝짝, 그래서 팔 주, 십육 이렇게 열여섯 개를 생각을 해서 나갔고, 지금 세 달 과정이라서 어, 조금 더 여유를 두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고, 또 지금 촬영도 하고 있고, 또 생, 여러분이랑 저랑 얼굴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조금 더 자세히 이제 공무원 시험에 나오는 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뭐 설명에 대해서는 자세히 시작하면서 할 거고, 자, 요 단어, 단어 종이가 있거든요. 아, 단어 종이를 아마 들어오셨을 때 그 안내를 받으시면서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삼 개월 과정이라서 하루에 한 세트. 한 세트라는 말은 세트라고 했으니까 우선순위 영단어 하나, 그 다음에 난공불락 하나. 이게 이름이 달라요, 두 개가. 그래서 하루에 한 세트인데, 그 여러분은 이 종이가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시지만 이 뒤에 시험지가 붙어 있거든요. 시험지가. 그래서 양, 양면으로 시험지가 붙어 있어요. 자, 시험지를 주는 학원은 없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시험지를 제가 만들었고 학원에서 매일 프린트를 해서 손수 스탬프를 찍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주는 건데, 자, 버리시면 난리 납니다. 제가 화장 그 쓰레기통 다 뒤지거든요. <laughs> 진심으로 이거 다 쓰, 써서 빽빽하게 채우셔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버리시면 됩니다. 네, 안 버리셔도 되고 모아두셔도 되는데, 기준이 뭐냐면 우선순위 영단어는 어디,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우선순위 영단어는 중고등학교 때 여러분이 뭐 중학 영단어, 그 다음에 뭐 기초 영단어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이 우선순위 영단어예요. 가장 저렴하고 가장 공신력 있는 책이라서. 근데 단어를 보시고 우선순위 영단어를 내가 이 시험지를 딱 펼쳤을 때 쓸 수 있는 단어가 구십 퍼센트가 된다. 네, 그렇게 하시면 우선순위 영단어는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시고 요 난공불락만 하시면 되고, 아, 이걸 봤는데 도대체 내 손으로 쓸 수 있는 게 없다. 그렇게 하시면 이 양쪽을 다 하셔야 되는데, 우리의 시험, 구급 시험은 난공불락의 기준으로 나와요. 네. 그러니까 난공불락은 어, 저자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어떤 선생님께서 백 퍼센트 기출 단어를 편집을 하셔가지고 만든 책이에요. 그래서 이게 기출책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만 사실은 정말 일명 쎄빠지게 외우시면 붙을 수 있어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문법 하나도 몰라도 아 그냥 진짜 난 단어 외우겠다. 그러면 난공불락 단어만 미친 듯이 외우시면 붙을 수 있어요. 붙으려고 오신 거니까 그렇게 하고, 방금 들은 소식은 팔 개월, 저희 학원에서 딱 팔 개월 같이 공부한 학생이 국가직, 그러니까 초시생이었거든요. 붙었어요. 작년에는 육 개월 딱 공부한 초시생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공부한 학생을 기준으로 그렇게 해서 뭐 지금 여러분은 그들보다 기간이 길죠. <laughs> 오늘 칠월 달이니까 내년 유월이니까 훨씬 길어요. 네. 그래서 충분히 가능해요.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어, 근데 나는 왜 재수를 할까? 나는 인강으로 공부도 하다가 여기도 왔는데 뭐 이런 생각도 있으시고, 어, 나 사실은 다른 학원에서 공부 좀 하다가 왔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전략은 붙을, 한 번에 붙을 수 있는 전략, 아니면 내년에 붙을 수 있는 전략은 우선 단어의 개수. 단어 몇 개씩 외워야 되냐? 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단어의 개수. 하루에 사백팔십 개. 자, 거짓말이 아닙니다. 하루에 사백팔십 개를 손으로 적으시거나, 손으로 적으시거나, 아시겠죠? 아니면 입으로 읽으시거나. 외울 생각을 하지 마세요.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외운다는 거는 까먹거든요. 백 퍼센트 까먹어요. 그러니까 외우지 말고 익숙해지셔야 돼요. 자, 여러분 몇 살 때부터 영어 공부했죠? 영 살, 맞죠? 에이비씨디 엄마가 거의 영 살 때부터 가르쳤어요. 몇 년째 하고 있어요, 지금. 많이 한 사람은 저는 사십 년 넘게, 그렇죠? 저도 계속 하고 있어요. 저도 여러분 가르치려면 하고 제 공부도 하고 있고, 뭐 여러분은 뭐 작게, 작게 된 사람은 스물 살, 많이 된 사람은 서른 몇 살, 삼십 몇 년 동안, 스물, 이십 몇 년 동안 계속 하고 있는데 아직도 영어 공부하려고 여기 오셨죠? 이제 인생의 <laughs> 끝을 보셔야 돼요. 내년에 여기 저랑 안 보기를 바라면서. 근데 이제 그런 난감하신 분들이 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손을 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중이 때. <laughs> 중이, 여러분의 중이를 기억하세요. 자, 중이 때 난 영어 손을 놨다. 자, 그러면 우선순위 영단어를 정말 매일 미친 듯이 적으셔야 돼요. 미친 듯이. 지금 제가 잔소리하고 있는 동안에 적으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게 아주 잘하는 거예요.
진짜예요. 그래서 제가 수업하고 있는 동안에 이 단어 종이 같은 경우는 옆에 이제 놔두시고 계속 적어야 돼요. 뭐 연습장에 적든 이 뒤에 있는 연-, 이 종이에 적든 하여튼 여, 여튼 손가락을 가만 놔두시면 안 돼요. 그래서 아침에 저랑 만나가지고 오후 여섯 시까지 아주 긴 시간 동안 있을 건데 계속 제 목소리만 듣고 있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공부를 하셔야 되고, 중이 때 포기하신 분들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하시면 진짜 수요일만 졸지 않게끔 화요일에 열심히 자고 오세요. 진짜예요. 졸면 하나도 못 알아요. 제가 그 문법 설명, 그러니까 이 공무원 시험에 나오는 문법 설명은 세 달을 들으면 하나도 안 빼놓고 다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아, 가르쳐 줄 수 있어요. 거기서밖에 안 나와요. 제가 대단한 노하우가 있는 게 아니라 기출 문제에 나오는 것만 가르쳐 줘요. 여러분한테. 기출 문제에 어떻게 나왔느냐 그것만 계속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화요일 날 자야 돼요. 밤에. <laughs> 밤에 자고 도저히 힘들어서 못하겠다. 저기 지금 서 있는 책상 있거든요. 제가 영어 시간 강의실에는 항상 서, 서서 하는 책상 갖다 놔달라 하거든요. 서서 들으세요. 졸면 안 돼요. 그래서 문법은 혼자 공부할 생각을 버리시고 여기 와서 설명을 듣고 이해를 해서 그거를 문제에 적용하는 거를 하시면 돼요. 그 이제 왜 단어를 미친 듯이 맨 처음에 얘기를 했냐. 단어는 제가 해줄 수가 없어요. 아니, 단어는 제가 해줄 수가 없어요. 단어는 잔소리를 미친 듯이 해서 여러분이 손가락으로 적던가 아니면 여러분이 입으로 막 읽어내거나 둘 중에 한 개를 해서 아주 익숙해지셔야 돼요. 아주 익숙해지셔야 되고, 그래서 오늘 문제풀이 시간에 단어만 나와 있는 문제를 풀 거거든요. 이제 그 단어를 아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겠구나 하는 걸 이제 익히셔야 돼요. 그래서 들으시라고 하는 거고, 매일 단어 몇 개라고요? 사백팔십 개. 나 태어나 한 번도 사십팔 개도 해본 적이 없다. 아, 그러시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깰라고 학원에 온 거예요. 그거를 깰라고. 인강 들으면 엄청 좋은 얘기 많이 하고 막 엄청 화려하게 잘 하거든요. 근데 선생님을 직접 안 보니까 공부를 해도 안 해도 잔소리를 안 해요. 그래서 이제 이 대면으로 오셨잖아요. 자, 어떻게 하냐. 제가 매일 숙제 검사를 해요. 안 할 것 같죠? 여기 앉아있는 조금 오래된 <laughs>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도 물어보세요. 진짜 해요. 매주 숙제 검사를 일 인당 한 명씩 다 합니다. 어, 굳이 저를 도망다니시면 어쩔 수 없어요. 잡으러 갈 수는 없으니까. 근데 그러지 않는 이상 제가 각자 무엇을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숙제 검사를 할 거니까 부담이 되시겠죠? 부담스러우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저희 교수님 만나러 갈 때마다 아침에 심장이 떨리고 정말 그날이 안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언젠가 한번 숙제 하나도 안 해가지고 교수님 만나러 가기 전날, 제가 목요일에 보통 가는데 수요일날 교수님이 문자가 온 거예요. 여기 수업하고 있는데 임 선생 내일은 일이 있어서 못, 못 안 왔으면 좋겠다. 다음 주에 아싸. <laughs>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바-, 부담이 있어요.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근데 목표는 내년에 여기 안 오는 게 목표예요. 근데 여기 저 두 번, 세 번 보는 사람도 있거든요. 어, 어떤 상태냐면 제가 얘기해도 처음에 못 알아듣는 거예요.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는지 이 감이 안 오는 거예요. 다섯 시에 사백팔십 개 해야 돼? 너무 힘든데 못하겠는데? 중학교 이 학년 이거 꼭 해야 돼? 아니 그럼 공무원 공부는 언제 해? 이렇게 물어봐요. 중학교 이 학년 걸 지금 해가지고 언제 공무원 공부를 하러 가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제가 그건 다 알려드릴 테니까 우선 중이 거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 문법 모르겠다. 그럼 하셔야 돼요. 제가 그것도 알려드릴 테니까 우선 하시고, 이 책을 완벽하게 다 이해하셨잖아요. 저의 한국말, 제가 코리안으로 계속 설명할 거기 때문에 한국말 다 이해하시면 몇 점 나오냐? 육십 점 나와요. 어, 그걸 합격이 안 되지. 당연히 합격 안 되죠. 제가 여기서 수업하는 사람들의 평균을 팔십오 점으로 잡고 수업을 하거든요. 지금 여러분이 팔십오 점이라 생각하고 수업을 진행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전혀. 여러분의 수준이 제가 느끼기에는 최고점이 구십 몇 점이면 최하점이 십 점에서 이십 점이에요. 평균은 삼십오 점 정도 맞추고 제가 수업을 할 거거든요. 어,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삼십오 점 정도. 여기 지금 눈 감고 한 줄로 찍어 삼십오 점 나오겠죠. 스무 문제니까. 다 객관식이잖아요. 일 번을 다 찍어서. <laughs> 맞죠? 사분의 일인데. 맞죠? 삼십오 점 넘어요. 비껴 찍지만 않으면 돼요. 자, 근데 그래서 문법은 정말 쉽고 모두가 이해할 수 있게, 그러니까 초등학생만 지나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할 건데, 그래서 이 책을 믿고 가만 앉아 있다가 시험 치러 가시면 몇 점이라고요? 육십 점, 육십 점. 그래서 제가 개인적인 숙제를 내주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자기의 라이프 스타일이 있어요. 몇 년 동안 나는 과외를 겁나 했다. 근데 학교에서 사 등급을 넘어간 적이 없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나 학교에서 일, 이 등급 받았다. 근데 지금 해보니까 하나도 모르겠다. 사람마다 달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수요일 빼고 다른 요일날 <coughs> 수업하는 학생들이 중고등학생들을 전문으로 해요. 그래서 수능 전국 탑 아이들도 있고 전국에서 제일 꼴찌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스펙트럼이 넓기 때문에 여러분이 못하는 학생도 제가 어떻게 하면 끌어올릴 수 있는지, 엄청 잘하는 학생은 어떻게 하면 성적을 유지하고 빨리 합격할 수 있는지를 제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고, 여러분한테 제가 아는 건 다 가르쳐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저한테 자료 필요한 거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된다, 책으로 뭘 사야 된다 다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여러분은 저를 활용하셔야 돼요.
자, 오프라인에 오신 이유는 안 졸려고 온 거예요. 안 졸려고. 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집에서 온라인으로 겁나 좋은 콘텐츠를 샀어요. 근데 기계는 뭐예요? 여러분 노트북이죠. 조금 좋은 집은 이제 좀, 좀 큰 화면에 연결되겠죠. 아무리 커도 이거보다 커요? 이거보다 큰 집은 없겠죠. 근데 얘보다 저가 더 크죠? <laughs> 맞죠? 제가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오프라인에 왔다는 거는 움직이는 사람 보러 온 거예요. 움직이는 사람 보러. 콘서트장에 돈 그렇게 겁나 내고 왜 가요? 그 연예인 지 움직이는 거 좀 봐주러 가는 거잖아요. 지 노래 부르는 거. 집에서 들으면 되잖아. 똑같은 노래. 솔직히, 솔직히 엠알이 소리 더 잘 들리거든요. 음 하나도 안 틀리고. 들어보세요. 가면 삑사리 나고 삐삐 소리 많이 나고 상태가 더 안 좋아요. 바람 불제 머리카락 다 날리 이렇게 해가지고 바, 사진 찍으면 이상하게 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가요. 그러니까 오프라인에 왔는 거를 백 퍼센트 활용하셔야 돼요. 근데 오프라인에 와가지고 온라인처럼 앉아있는 사람이 있어요. 저를 구경해요. 이렇게. 어, 쟤 잘하나? 못하죠? <laughs> 뭘 잘해? 잔소리만 겁나 하는데. 그래서 저랑 만났으면 저를 활용하셔야 돼요. 저를. 저한테 와서 말 걸고 어떻게 해야 돼요? 못하겠어요. 어떻게 하면 이게 해결이 될까요? 계속. 근데 이때까지 합격 언저리에 갔거나 거의 성적을 잘 받아서 연락 오는 모든 사람들은 저랑 가장 많은 대화를 했던 사람들이에요. 육 개월 만에 붙은 사람은 저 쉬는 시간마다 찾아와서 저한테 질문했어요. 진짜예요. 그럼 자기가 질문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문제 풀어야죠. 문제를 풀어야 질문할 거잖아요. 아무것도 문제도 안 풀었는데 질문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한테 오려면 여러분이 뭐 해야 되는지 알아요. 분명히. 이때까지 십이 년 넘게 공고, 공교육을 받으셨고 뭐 대안학교를 다녔다 하더라도 우리나라에 살기만 하면 어떻게 교육체제가 돌아가는지 다 알기 때문에 자, 공부 잘하는 방법만 쫓아가시면 되고 이때까지 여러분이 공부 못하는 방법을 다 버리시면 돼요. 가만히 앉아있는 거, 수업 시간에 조는 거, 수업 시간에 딴짓하는 거, 맞죠? 그런 짓만 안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수요일은 죽었다 깨나도 영어만 하면 돼요. 영어, 초등학교 걸 하든지 중학교 걸 하든지 고등학교 걸 하든지 뭐 일타 강사 거 문제집을 풀든지 상관없어요. 하여튼 영어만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든 저 선생한테 가서 오늘 내가 한마디라도 물어봐야 되겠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럼 저 선생이 아나 모르나 뭐 이런 거 한번 테스트 해볼까 뭐 이런, 이런 거. 아, 그런 거라도 하세요. 제발. 그리고 그 잠깐만 들려주세요. 하프.
학원에서 이 영어만 이 학원을 신경 많이 써줍니다. 제가 원하지 않지만. 근데 이게 너무 좋아요. 이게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이 부원장님이 다 편집하셔가지고, 부원장님이 영어 전공학도 아니신데 매일마다 출력을 하셔가지고 올려놔요. 하프 사다리. 이게 뭐냐면 백 퍼센트 기출. 백 퍼센트 기출 문제예요. 그래서 기출 문제인데 답지도 있어요. 답지 해설도 있거든요. 지금 이제 여러분의 상태를 어떻게 파악하냐. 첫날 딱 왔잖아요. 이거 풀어요. 보통 열 개 다 틀려요. <laughs> 보통 열 개 다 틀려요. 근데 진짜 막판이 되잖아요. 그럼 다 맞아요. 신기해요. 네. 그래서 일 년은 여러분이 저 하프 모의고사랑 단어랑 그런 걸 열심히 주는 거라도 열심히 빡세게 하시고, 자, 문법을 못 알아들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못 알아들으시면 무조건 어떻게 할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아씨 못 알아듣는데 덮자 이게 아니고, 못 알아들으면 이 다음 방법은 어떻게 할까? 그래서 이걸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용은 아주 핵심적이고 공무원 시험에 나오는 것만 계속 얘기할 거예요. 그 일명 얘기하는 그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얘기하는 그 뭐, 자, 명사가 뭡니까? 동사가 뭡니까? 그런 얘기 안 해요. 안 해줄 거예요. 할 필요가 없어요. 그, 그 공무원 시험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다른 선생님들이 이 책보다 훨씬 두껍거든요. 이론서들이. 이론서들이 보통 서점에 가시면 한 두세 배 돼요. 네. 그리고 시간도 우리 학원보다 훨씬 많아요. 여덟 시간씩 막 이렇게 풀타임으로 돌리거든요. 열 시간씩 하는 데도 있고. 근데 제가 합격한 사람들의 기준으로 어법을 설명을 했을 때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된다 라는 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이 책으로만 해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모자라는 부분들은 제가 숙제를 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채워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